파두, 에스케이 하이닉스, 에스케이티 출신이 만든 회사라는데 거긴 반도체를 만들어 본 적이 없음. 근데 제조랑 사실 fabless랑 약간 다르긴 해요. fabless는 이제 설계해 주는 거고, 그리고 컨설턴트 출신이 사장이던데 말빨 먹고 사는 직업. 모든 직업이 말이 중요해요. 에스에스디 컨트롤러는 아이템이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. 이건 맞는 말이긴 해요. 컨트롤러는 속도가 빠르면 안정성이 떨어지는 trade-off가 있는데 그걸 검증하는 건 랩에서 안 되고 상당한 대량 사용자들의 field test가 필요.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하네요. 칠, 팔월 이미 아이피오 전에 이 분기 숫자 내부적으로는 다 알았을 거지만 아이피오 진행한 거 문제가 있음. 뭐 근데 매출이야 뭐 삼억이라 하더라도 앞으로의 미래 성장력이 중요한, 거, 중요한 거니까요. 컨트롤러 기술 에이아이와 전혀 상관없는데 에이아이로 포장. 하이닉스 요새, 요새 컨트롤러 자체로 잘 만든다. 납품한다는 메타 아마존은 이 시장에서는 스몰 플레이어, 애플, 에이치피, 델 등이 메이저. 근데 메타 아마존 납품 소식이 올라왔는데 사실 메타 아마존이 뭐 납품의 규격이 뭐 후진 거는 아니고 그만큼 글로벌 스탠다드를 뭔가 충족을 시켰겠죠. 컨트롤러 칠 번 어디서 하는가요? 확인 가능한가요? <laughs> 하이닉스 컨트롤러 뭘 잘 만드니? 적자니스가 할 말 아니긴 한데 분기 매출 삼억. 자리 차지고 있던 솔리다임도 매출 반토막 났는데 우리라고 별 수 있남요? 팔 번이 맞나요? 현직자 등장. 형네는 사이고 파두는 오특허 아님. 궁금했던 것인데 창업 초창기나 문제지 불만이 없는 거 아닌데. 시총 일 조. 파두가 결국 시총 일 조를 찍, 시총 일 조를 찍고 저희 그 뭐냐 초고수 경제 방에서도 매우 좋은 인기를 구가해서 무슨 뭐 이익을 손해를 보신 분도 있고 이익을 보신 분도 있지만 일단은 저가 매수세가 들어간 상황인데 안나푸르나 오씨피 완제품으로 넣어서 근데 뭐 제, 제 생각에는 제조 약간 컨트롤러라는 그 아이템에서 뭔가 찾은 것 같아요. 쓴다고 무슨 뭐 이거는 그 지금의 입장이고요. 나중에는 뭐 달라질 수도 있고 그만큼 다변화, 다각화, 글로벌 스탠다드를 맞아 제가 생각할 때는 파두는 글로벌 스탠다드를 충족시킨 뭐 컨트롤러에 대해서 뭔가 뭐 영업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좋게 평가받았고 앞으로의 미래가 좀 기대된다. 어떻게 어찌 됐던 간에 그게 이제 딱 한마디인 것 같아요.